안녕하세요, cdman입니다. 지금 윈도우 8에서 스티커 메모를 열고 제가 생각났을 때 중요한 일들을 메모를 해놓고 쓰고 있는데요. 스티커 메모는 갑자기 생각났을 때 갑자기 쓸 수 있는 생각보다 괜찮은 프로그램인데 메모를 해놓기 괜찮은 프로그램인데, 만약에 걱정되는 게 만약에 데스크탑에 백업 이렇게 글을 써놨는데 노트북을 갑자기 들고 나가야 될 일이 생겼습니다. 그럴 때 만약에 데이터를 불러올 수 없다는 문제가 생기죠. 지금 데스크탑에 있는 메모가는 데스크탑에만 저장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만약에 데스크탑을 포맷을 하고 새로 설치했을 때 내용이 지워지는 문제도 생깁니다. 근데 항상 같은 메모를 보고 만약에 백업을 별도로 해놓지 않더라도 안전하게 보관되는 게 필요하다면은 원노트를 한번 써보는 게 좋습니다. 지금 제가 스토어에 가서 원노트를 설치를 했고요. 원노트를 실행을 한번 해보죠. 네, 지금 제가 제목을 빠른 노트에다가 자꾸 노트로 추가해서 내용을 추가해 놓을 수 있고요. 페이지를 추가해서 추가해 놓을 수 있고, 지금 페이지를 하나 치우고, 제가 그 전에 놨던 페이지를 하나 치우고 하나 더 제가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를 추가를 하고요. 자, 제목을 정합니다. 자, 그냥 이렇게 임의로 제가 내용을 넣었고요. 제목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하고 넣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노트북을 지금 제가 이것도 윈도우 8이고 제 계정으로 로그인 돼 있는 상태인데요. 제목을 바꿨다고 제가 넣으니까 여기도 자동으로 제목을 바꿨다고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여기다 내용을 입력하면요. 그러면 데스크탑에도 내용이 지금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은 여기 지금 제가 입력하는 내용들이 PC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스카이드라이브의 그냥 클라우드 저장 공간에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앱을 지우고 다시 설치하든 아니면 PC를 초기화하고 다시 세팅을 하든 데이터는 지워지지 않는 거죠. 그리고 한 가지 또 괜찮은 점이 있습니다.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보여드리죠. 예를 들어서 인터넷 웹서핑을 한번 해봅시다. 제 블로그에서 한번 해보죠. 근데 제 블로그가 지금 그냥은 복사를 안 되게 해놨는데, 제가 일단 제 계정으로 들어가서 만약에 괜찮은 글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제 블로그를 돌아다니다가 괜찮은 블로그를 하나 발견했는데 이 내용을 한번 기록해 놓고 싶습니다. 그러면 복사를 하고요. 쭉 드래그를 해서 만약 여기까지 복사를 하고 싶다면은 블록을 하고 복사를 합니다. 복사 선택하시고요. 다시 앱으로 가서 원노트를 켜고요. 지금 내용을 입력합니다. 이 부분 밑에다 한번 추가해보죠. 여기다가 컨트롤 V를 하면 이 내용이 붙여넣기가 됩니다. 그리고 출처도 남고요. 지금 어디서 가져왔는지 출처도 남고 자동으로, 그리고 이렇게 내용 기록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어디 스크랩을 해서 내용을 저장해 놓고 싶을 때, 그러니까 뭐 어디 문서를 가져와서 이렇게 여러 개 합쳐서 문서를 만들어 놓고 싶을 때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겠죠. 이렇게 활용해 놓으면 당연히 제 데스크탑에도 내용이 남아 있을 겁니다. 데스크탑 한번 내용을 다시 한번 불러보죠. 네, 지금 다시 내용이 붙여넣게 됐죠. 그래서 제가 여기 또 수정하면 또 노트북도 또 바뀔 겁니다. 그래서 원노트를 한번 활용해 보면 중요한 메모들, 그러니까 지워지지 않아야 될 메모들을 기록해 놓고 싶을 때, 그리고 아니면 밖에 나가서도 노트북에서도 쉽게 메모를 해놓고 뭐 이렇게 활용하고 싶을 때, 그럴 때 괜찮은 앱도 되겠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에버노트도 많이 사용되었고, 아니면 뭐 지금 안드로이드 태블릿 같은 것에서 보면은 메모 관련된 어플들이 상당히 많은데, 만약에 윈도우 8 설치되어 있는 태블릿 PC를 쓰고 있을 때는 원노트를 한번 사용해 보면 상당히 편리할 것입니다. 네, 이상입니다.